앨리스, 저의 겁쟁이들은 물러가세요.
어둠의 가장 깊은 곳엔 뭐가 있을까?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유즈하, 도와줄까? 다들 허점 투성이네요.
공격!
어? 이게 바로 여름밤의 검술이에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도망칠 생각 마세요. 음, 유효타네요.
공격!
직장이네요.
쇼핑타임!
나한테 밀리면 엄청 아플걸? 너, 사냥감은 너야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당신을 위해 여름밤의 가장 아름다운 오망성을 바칠게요.
공격!
일일이 상대해드릴 시간이 없네요. 실례할게요.
고민은 하늘로 날려드릴게요.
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.
빠르게 가자.
두 배로 갚아줄게요.
어? 여름의 기억들이 제게 힘을 줄 거예요.
공격! 이거나 먹어라!
아픈 건 잠깐이야. 약속할게.
제 검은 늘 승리로 이끌 겁니다.
허를 찔러야지.
저기 많이 지쳐... 보아하니 이 라운드가 시작되려는 모양이네요.
평소대로 했을 뿐이야.
파도를 일으켜봐요.
어둠의 가장 깊은 곳엔 뭐가 있을까?
두 배로
지금부터 피날레 공연 시작!
이게 바로 여름밤의 검술이에요. 어?
공격!
당신의 약점을 드러내네요. 한여름의 이름으로 절대 지지 않겠어요.
두 배로 겁쟁이들은 물러가.
나한테 밀리면 엄청 아플걸?
공격!
바닷바람을 느끼며 연습 공간으로 도착했네요.
두 배로 갚아줄게요. 위!
과연 양손에서 뭐가 나올까요?
저를 상대로 고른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.
공격!
다들 협점 투성이에요.
넌 심연에 닿은 거야.
두 배로 갚아줄게요.